여러분, 즐거운 한가위 보내세요. 안녕하세요, 하이엔드모터스 우민규 이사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지엘케이의 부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지엘케이의 후계라는 말도 많은 차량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 GLB 이오공 포매틱입니다. 네, 이천십구 년에 처음 공개가 됐고, 저 이십 년에 출시된 여전히 아직도 따끈따끈한 차량입니다. 벤츠에서 상당히 가성비 좋기로 유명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대부분 잘 모르는 사실이 있습니다. 어, 벤츠에서 나오는 대부분의 이제 에스유브이 차량들은 모두 다 오프로드 기능이 있습니다. 오프로드 기능이 있지만, 어, 저희 여기 나오는 이제 GLB 모델은 이제 흙길을 강조한다 하고, 이제 G바겐 각진 또 모델이 있죠. G바겐 같은 경우는 험지를 강조한다고 합니다. 자, GLB 이오공 차량은, 어, 지엘씨와는 또 다른 포지션에서 컴팩트 에스유브이를 대표하고 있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신차 출고가가 육천이백십만 원 정도고요. 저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모델은 키로수 이만 오천 킬로미터대 오인승 가솔린 모델입니다. 복합연비가 구 점 구 킬로미터 정도 나온다 보시면 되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 하이엔드 모터스에서 사천칠백만 원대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GLB 이오공의 외부 익스테리어를 먼저 보겠습니다. 같이 보시면 지엘씨 또는 지엘이와는 어, 좀 다른 디자인이죠. 어, 그 두 차종은 유선형이라 하면은 얘는 약간 지바겐처럼 좀 각지고 직선적인 그런 좀 클래식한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젊은 감성이 이제 패밀리 에스유브이로도 인기가 상당히 많은데요. 어, 예쁘고 아무래도 박시한 느낌이다 보니까 젊은 여성분들, 어, 굉장히 인기 많습니다. 제일 인기 많은 외장 화이트 색깔에 실내는 블랙입니다. 어, 보시면은 high performance 엘이디 헤드라이트까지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십구 인치 에이엠지 파이브 트윈 스포크 휠입니다. 어, 에이엠지에 들어가는 이제 휠이 적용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타이어 상태도 보시면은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상당히 좋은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후면도 보면 이런 각진 디자인이 저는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좀 컴팩트하기도 하고, 트렁크도 한번 열어볼게요. 전동 트렁크, 작지만 전동 트렁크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폴딩도 가능합니다. 여기 이제 육 대 사 분할 시트로 풀 폴딩도 가능하고요. 이제 가을도 성큼 다가오는데 GLB 타고 캠핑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짐이 상당히 많이 실리거든요. 자, 실내도 한번 타보겠습니다. 아, 어우, 시원타. 밖에 너무 더워가지고.
와, 근데 딱 차 타자마자 느낀 게 이 핸들도 뭐도 전부 다 이제 약간 좀 에이엠지 라인이라는 게 상당히 좀 느껴지네요. 어, 딱 보자마자 타자마자 느껴지는 바로 이제 요 십 점 이오 인치, 어, 디지털 계기판, 그리고 이제 엠비유엑스 터치 스크린이죠. 지금 예, 예전에 나오던 벤츠는 이제 터치가 안 되고 다 이거 패드로 했지만 저거는 터치도 됩니다. 실내에 보시면 이렇게 송풍구마다, 어, ambient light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도어 트림에도 적용되어 있고, 여기 이제 조수석 대시보드에도 들어가 있는데 ambient light 들어간 곳들 볼 때마다 보면 carbon structure trim이 또 적용이 되어 있어요. 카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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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본이 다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내에 보면은 이제 요런 인테리어적인 요소들이 상당히 좀 예쁘게 느껴지실 수도 있고, 어, 또 하나 작은 차라고 실내가 좁게는 높여지, 어, 느껴지진 않습니다. 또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너무 뛰어나요. 지금 앞에 뒤에 이렇게, 어, 요 기둥 하나 두고 선루프가 파노라마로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열을 탑승해 봤는데 우리 지엘비보다는 사실 지엘씨가 한 단계 위의 모델이거든요. 지엘씨보다, 어, 지엘씨가 원래 이제 지엘비보다는 차체가 조금 원래는 더 커요. 더 큰데 지엘비를 타보니까 어, 죽는 공간이 없어서 그런지 이런 각진 디자인이 오히려 좀 넓은, 어, 실내 공간을 만들어 주는 것 같습니다. 이 차의 체급 대비, 어, 실내 공간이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너무 우수하게 잘 뽑혀서, 어, 패밀리카라도 손색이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여기 GLB 모델 같은 경우는 판매를 좀 많이 해봤지만, 어, 가족들도 많이 찾으시는 모델입니다. 비교를 하자면 굳이 지엘씨랑 비교를 해도 사실 뭐 손색 없습니다. 어, 지엘씨 뺨을 그냥 막 후락 달리. 네, 오늘 소개시켜드린 저희 GLB 이오공 포매틱 차량, 어, 하-, 저희 하이엔드 모터스에서 현금, 할부, 리스, 어, 모든 걸로 다 출고 가능합니다. 어, 궁금한 거 편하게 연락 주시고, 오늘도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